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뷰남 창수입니다. 요즘 같은 추운 날 야외에서 촬영할 때 장갑이 없으면 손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시렵습니다. 다들 아시죠? 그래서 시중에 촬영과 관련된, 그러니까 촬영 전문 그런 장갑이 있을까 알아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있어요. 바로 지금 소개해드릴 피지테크 프로페셔널 장갑입니다. 다들 피지테크라는 브랜드 잘 아시죠? 촬영 전문 장비 브랜드인데 거기서 나온 장갑이에요. 그래서 그런지 우리 같이 이제 카메라를 다루는 사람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이 들어가 있더라고요. 오늘 그 기능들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고 실사용 소감은 어땠는지 말씀드려 볼게요. 일단 첫 번째로 장갑이 필요한 이유입니다. 아마 지금 야외에서 <laughs> 촬영하면서 쉬는 시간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더 공감을 하실 텐데, 맨손으로 요즘에 이렇게 나가서 카메라 같은 거 잡고 촬영을 하잖아요. 안 그래도 이 카메라도 쇳덩이로 되어 있는데 손이 어마무시하게 시려워요. 그러다 보니까 촬영에 집중도 안 되고 또 몸도 힘들고 합니다. 그럴 때 여기 이 장갑을 쓰는 거예요. 근데 일반 장갑 안 되고요, 이런 촬영용 장갑을 쓰시는 게 좋은데, 일단 첫 번째로 장갑이 겁나 따뜻해요. 아무리 촬영 전용 장갑으로 나왔다고는 하지만 장갑이라는 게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? 따뜻하게 해주는 거잖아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기본적인 성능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이 장갑 끼고 안 끼고 차이가 진짜 커요. 이게 겉으로 보시기에는 단순히 안에 뭐 천이 있고 그 안에 솜으로 채운 그런 장갑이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이 안에 굉장히 많은 처리가 되어 있어요. 제가 상품 페이지를 보니까 한 다섯 가지 기능이 이 안에 다 들어가 있는데 제가 전부 다 기억은 못해서 이미지로 띄워 드릴게요. 뭐 쓰리엠 브랜드에서 나온 신소재도 이 안에 들어가 있고, 또 뭐 천연 가죽이라든지, 아무튼 이 장갑을 여러 겹으로 해서 이렇게 각각의 기능을 갖춘 소재들을 안에 쌓아 가지고 만든 장갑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엄청 따뜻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런데 일반 시중에서 파는 그런 장갑들은요, 뭐 그것도 물론 따뜻한 것들이 있겠죠. 근데 문제는 뭐냐, 우리 촬영 장비들을 쥐었을 때 조작을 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. 아무래도 이게 장갑이 두껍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. 근데 이거는 촬영 전문으로 나온 장갑이라서 그런지 보세요. 이렇게 손가락 오픈할 수가 있습니다. 반대쪽도 다 오픈이 돼요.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, 여기 보면 동그란 거 두 개 보이시나요? 이게 자석이거든요. 이걸 제껴 가지고 서로 붙여가, 붙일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자석으로 붙일 수 있고, 그러면 덜렁거리지 않고 이거 뺀 게 딱 깔끔하게 붙어 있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 뭐 전원을 켜고 swivel 액정을 열고, 그리고 뭐 수동 초점을 액정 터치해서 잡고, 녹화 누르고 녹화를 정지하고, 뭐 아이에스오를 바꾸고 조리개를 바꾸고 이런 모든 조작들을 딱 요 손가락 한마디, 요 한마디만 오픈해 가지고 손쉽게 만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 손가락 한마디만 이 세 개가 나오니까 나머지 부분은 따뜻하거든요. 그래서 별로 춥게 느껴지지가 않습니다. 역시 촬영 전문 브랜드에서 만든 장갑이라서 그런지 우리가 촬영할 때 많이 쓰는 <laughs> 손가락을 알고 있어요. 엄지, 검지, 중지. 그래서 요 세 개로 이렇게 카메라를 조작할 때 손쉽게 할 수 있도록 처리를 해 놓은 기능이 좋고요. 또 다음으로는, 아, 만약에 너무 추워, 너무 추워 가지고 도저히 이 손가락도 못 빼겠어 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막 화면 터치는 해야 돼. 그런 상황에서 이 장갑 이 부분 있죠. 여기 보시면 딱 다섯 손가락이 있는데 여기 세 손가락에만 뭔가 처리가 되어 있어요. 그 터치 처리? 뭐 그런 게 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손가락을 빼지 않은 상태에서도 화면 터치가 가능해요. 보세요. 저 지금 추적 초점으로 바꿔놨고 뭐 한번 해볼게요. 저기 따라가는 거 보이시죠? 여기 잡힌 거. 다시 여기 하면 저기 잡히고, 이 터치 감도가 은근히 잘 됩니다. 근데 아무래도 이게 면적이 넓다 보니까 막 디테일하게 터치는 안 되는데, 그런 경우에는 잠깐 이렇게 쏙 빼가지고 디테일하게 터치하면 되는 거죠. 어쨌든 정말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는 요 세 손가락 터치가 되니까 활용할 수 있다는 점, 그 부분도 괜찮았고요. 다음으로는 방수 관련된 기능이에요. 이 장갑이 사 등급의 생활 방수가 지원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눈 같은 거 있죠. 또는 비가 오는 날 막 물을 맞아도 보세요, 젖지가 않아요, 장갑이. 막 싸구려 장갑 같은 거 쓰면은 눈 같은 거 딱 잡았을 때 오래 쥐고 있으면 여기가 젖으면서 동시에 이 물기가 안쪽, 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거든요. 그러면 손이 젖으면서 장갑을 낀 상태에서 되게 찝찝합니다. 근데 제가 아까 처음에 뭐라고 말씀드렸죠? 이 장갑 안에 그 여러 가지 신소재들이 들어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방수 관련된 소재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뭐 이런 물기 같은 거 장갑 내부로 침투를 못하게 처리가 되어 있어 가지고 이 부분도 상당히 좋더라고요. 자, 보시면 이 위쪽 여기는 완전 젖지도 않고요. 여기 아래쪽 있죠? 여기는 겉이 젖더라도 내부는 그냥 뽀송합니다. 절대 안 들어와요. 다음으로 좋았던 거는 뭐냐, 이 촉감이라고 해야 될까요? 촉감과 착용감? 그런 부분이 괜찮았어요. 일단 여기에 천연 가죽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손을 쥐었다가 폈다, 뭐 이런 손가락 하나를 쥐었다가 폈다, 뭐 이런 게 아주 자연스럽고 딱히 별도로 크게 힘이 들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요, 이 내부 안감 이 소재 있잖아요. 이게 엄청 보들보들해요. 그래가지고 딱 손을 꼈을 때 이 내부에서 느껴지는 촉감이 상당히 괜찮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좋았던 점, 우리 촬영 장비들이 대부분 큼지막하기도 하고 무겁기도 하고 또는 날카로운 부분들도 있거든요. 그럴 때 장갑이 얇거나 뭔가 도톰한 쿠션 처리가 안 돼 있다면 손이 다칠 수도 있어요, 이렇게 장비들을 만지다가. 근데 이거 보시면 손바닥 보세요. 여기 하나, 손가락 빼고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세요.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추가 쿠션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쿠션 부분을 잘 보시면 우리가 삼각대나 모노포드 이런 거 쥐었을 때 딱 이 쿠션에 딱 힘이 닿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그립감도 상당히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또 좋았던 점은 이게 어느 정도 사이즈가 정해져 있는데 그 사이즈 안에서 좀 더 내 손 사이즈에 맞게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이었어요. 보시면 여기 찍찍이 있죠. 여기를 풀러서 좀 더 내 손에 맞게 타이트하게 조일 수도 있고요. 만약에 착용을 했는데 약간 꽉 끼는 느낌이다 하면은 또 느슨하게 풀러서 여유롭게 가져갈 수도 있고, 또 겁나 추워요. 그럴 때 보시면 이런 데가 벌어져 있으면 이쪽으로 바람이 다 슬슬 들어올 거 아니에요. 그때 이쪽에도 조여 가지고 이렇게 완전 차단, 바람을 이렇게 완전 차단해 가지고 손을 따뜻하게도 만들 수 있는 이 조절 레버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도 상당히 괜찮았고, 또 좋았던 점은 휴대, 휴대성인데 보통 이렇게 장갑 양쪽 짝짝이로 이렇게 하나씩 있다 보니까 좀 신경을 안 쓰다 보면 하나는 잊어버릴 수도 있거든요. 그런 경우 다들 한 번쯤 있지 않나요? 그런데 이거 보시면 서로를 이어주는 클립이 있어요. 그래서 요거 딸깍 하면은 이 두 개가 세트로 묶입니다. 그래가지고 한 짝만 잃어버릴 확률이 줄어들어요. 대신 <laughs> 두 개 다 잃어버릴 수 있는 확률은 올라가겠죠. 뭐 어쨌든 제가 요 며칠 이거 장갑 사용을 해보니까 요즘 같은 날씨, 진짜 추운 날씨에 요거 하나 있으면요 되게 따뜻하게 야외에서 촬영하실 수 있습니다. 되게 괜찮아요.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라면 아무래도 촬영 전문 그런 장비로 나온 장갑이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있어요. 뭐 엄청 저렴한 편은 아닌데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많이 할인은 못했고요, 만원 추가 할인을 적용한 링크를 준비해 왔습니다. 그래서 이 장갑 사만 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이 장갑이 필수템은 아니지만 내가 지금 촬영 전문 장갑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참에 제가 만원 할인해 왔을 때 구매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. 이런 장갑은 한번 사면은 뭐 삼, 사 년 우습게 쓰니까. 여기 보시면 디자인도 그냥 나름 쏘쏘하죠. 다 블랙으로 되어 있고 너무 튀지도 않고. 자, 그럼 겨울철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피지테크의 촬영 전문 프로페셔널 장갑 소개해 드렸고요. 좀 더 자세하게 이 장갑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통해서 더 디테일한 정보들 확인하시고, 뭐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, 필요 없으신 분들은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하시면서 참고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감사합니다.